보이스피싱 사기 수법이 갈수록 진화하면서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아, 저런 걸 누가 당해.
이에 따라 정부는 예방책을 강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아 기자입니다.
최근 공공기관 사칭으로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다는 육십 대 여성 A씨.
아, 글쎄 말이에요. 공공기관에서 문자가 왔길래 처음엔 스팸인 줄 알았죠. 근데 문자에 같이 온 사이트로 들어가 보니까 진짜 공공기관 사이트지 뭐예요? 그래서 그냥 의심 없이 개인정보랑 통장 비밀번호 같은 금융거래 정보를 하라는 대로 다 입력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제 통장에서 돈이 다 빠져나가 있지 뭐예요? 아, 그래서 뭔가 했더니 보이스피싱이더라고요.
또 다른 유형의 피해도 발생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오십 대 여성 B씨. B씨는 가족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 수법에 당했습니다.
아니, 분명 내 딸이 깨톡으로 엄마, 내가 지금 밖에 나와 있는데 일이 생겨서 그러는데 오백만 원만 보내달라고 자기가 집 들어가서 바로 다시 보내주겠다고 분명히 그랬거든요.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깨톡으로 이렇게 바로 나한테 메신저가 오는데 당연히 내 딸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들죠. 세상에 보이스피싱범 그 사기꾼이 깨톡을 해킹해서 나한테 돈을 뜯어낼 거라고는 세상에나 상상도 못했죠.
이외에도 검찰을 사칭하는 보이스피싱도 발생했습니다. 삼십 대 여성인 C씨는 평소 보이스피싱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 속절없이 당했습니다.
아니, 제가 보이스피싱 예방 방법 그런 거에서 봤을 때 그 전화 온 기간에 그 전화한 사람 이름을 검색을 해보라고 해서 그 사람 이름 물어봐서 검색을 했는데 인터넷에 그 이름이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대로 믿고 다 대답을 했죠. 그러고 얼마 안 있다가 내 통장에서 돈이 다 빠져가지고 내가 지금 얼마나 놀랬나 몰라.
이처럼 알고도 당하기 쉬워 모든 시민들이 피해자가 될 수 있는 보이스피싱. 금융감독원 등에서 제공하는 보이스피싱 예방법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피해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상 소비자 뉴스 이상아 기자였습니다.
아이고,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이금융검사입니다. 이정자 씨 본인 맞으시죠?
네, 맞는데 무슨 일이에요?
현재 본인 명의의 별별 은행 계좌 정보가 유출되어 타인이 접근하려 했던 정황이 포착되어 연락드렸습니다.
에고머니나, 뭐라고요? 그럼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추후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일단 저희 검찰 측 안전계좌로 통장에 있는 돈을 모두 송금해 두시면 저희가 보관하였다가 문제가 해결된 이후 다시 이정자 씨의 계좌로 안전하게 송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사님 말씀대로만 하면 안전하다는 거죠? 아이고, 그래야겠네요.
참.
잠깐!
검찰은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돈을 송금하라고 요구하지 않아요. 또한 여러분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주지도 않습니다.
하나, 의심하고. 둘, 전화 끊고.
셋, 확인하고.
고, 고, 고! Three go 꼭 기억하세요. 신고는 어디로?
경찰청은 일, 일, 이.
금융감독원 일, 삼, 삼, 이. 꼭 기억하세요.
보이스피싱 십 계명이란? 보이스피싱으로 인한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열 가지 법칙입니다. 전화로 정부기관이라며 자금의 이체를 요구하면 일단 보이스피싱 의심. 전화 문자로 대출을 권유받는 경우 무대응 또는 금융회사 여부 확인. 대출 처리 비용 등을 이유로 선입금 요구 시 보이스피싱을 의심. 저금리 대출을 위한 고금리 대출 권유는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
납치, 협박 전화를 받는 경우 자녀의 안전부터 확인. 채용을 이유로 계좌 비밀번호 등 요구 시 보이스피싱 의심. 가족 등의 사칭으로 금전 요구할 시 먼저 본인임을 확인. 출처가 불분명한 파일, 이메일, 문자는 클릭하지 말고 즉시 삭제. 금감원 팝업창이 뜨며 금융거래정보 입력 요구할 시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 보이스피싱 피해 발생 시 즉시 신고 후 피해금 환급 신청. 여러 유형의 보이스피싱 피해 사례와 정확한 피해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검색창에 금융감독원 보이스피싱 지킴이를 검색한 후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보이스피싱 지킴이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피싱 사기 개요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피싱 사기의 정의, 주요 특징, 콜센터 안내, 그리고 각종 게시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피해 예방 카테고리에 접속하면 보이스피싱 관련 보도자료, 보이스피싱 체험, 피해 예방 우수 사례, 홍보 제작물, 피해 사례와 대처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이스피싱 체험관에 있는 바로 이 목소리 체험하기 코너에서는 수차례 이상 신고된 바로 이 목소리 사기범 검거에 결정적 제보를 해준 사람에게 최대 이천만 원의 신고 포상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해금 환급 카테고리에 접속하면 피해금 환급 절차 안내, 채권 소멸 절차 개시 공고, 채권 소멸 사실 공고, 소멸채권 환급 청구 신청 안내, 전자금융거래 제한 대상 지정 취소 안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요 제도 안내 카테고리에 접속하면 전자금융거래 제한, 지연 인출제도, 전자금융사기 예방 서비스, 개인정보 노출자 사고 예방 시스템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는 금융감독원의 보이스피싱 지킴이 홈페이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보이스피싱 피해를 예방하고 경각심을 지닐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 이렇게 보이스피싱을 예방해야지.